탈도 하나 줘야겠네.
아직도 대항 세력으로 인정하지 않고.
먹어. 착한 엄마야, 착한 엄마. 안녕하세요, 쫑쫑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제품이 도착을 했어요. 한번 같이 뜯어보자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너뷰 프로바이오틱스라는 제품이에요. 유산균은 누구나 먹을 수 있지만 이 제품은 특히 여성을 위한 유산균입니다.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 편하게 한 포씩 포장이 돼가지고 30포가 들어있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가 맛있어요. 체리향? 제가 유산균 종류대로 정말 많이 먹어봤지만 체리향은 처음 먹어봐요. 맛있네. 이 핑크핑크한 유산균이 왜 위한 유산균이라고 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성을 여성.
건강한 한국 여성의 질에서 유래한 특허 균주를 함유하고 있대요. 그래서 생유산균을 300억을 투입을 해서 10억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근데
질유산균이라는 말이 좀 생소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추천해 주시는 걸로 꾸준히 챙겨 먹고 있었어요.
왜 여성분
여성분들이 질유산균을 따로 챙겨 먹어야 되냐? 유산균을 챙겨 먹는다 하더라도 이 유산균들이 살아서 장으로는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질까지 잘 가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이 질에도 유산균이 살아서 많이 가져야지 자궁이 건강하게 유지를 하고, 그리고 건강해야 염증도 생기지 않고 피로가 쌓인다든지 여름에 덥거나 땀을 많이 흘리시는 분들, 청바지를 또 즐겨 입거나 아주 여러 가지 문제로 아마 산부인과에 가서 질염증에 대해서 치료를 받은 적이 한 번쯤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거나 나
그런 염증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질유산균을 챙겨 먹고 그 유산균이 잘 살아서 평소에 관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물론 저 같은 40대는 더더욱 챙겨 먹으면 좋겠지만 아주 어린 아이부터 더 나이가 있으신 분들까지 전 연령 모든 여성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건강한 한국 여성의 질에서 유래한 특허받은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락토바실러스 살리바리우스, 두 번째는 퍼멘텀, 세 번째는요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럼, 이렇게 해서 총 3가지 락토바실러스 3종 특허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유산균을 SP 복합 코팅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장내 생존 확률이 아주 높여준다. 유산균을 먹잖아요. 그럼 먹고 내려가다가 위산이나 담즙산에 의해서 유산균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런 위산과 담즙산으로부터 유산균을 보호하고요. 산성 환경을 유지를 해서 유해균 억제에 도움을 줘요. 냉장 보관하지 않아도 생생하게 10억을 보장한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한번 제가 언급했던 적이 있긴 한데요. 프로바이오틱스에 먹이가 있어요. 프리바이오틱스라는 먹이가 있습니다. 이 먹이를 프로바이오틱스가 먹어야 활성에 도움이 되는데, 이너뷰 프로바이오틱스에는 유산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가 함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면역 기능까지 고려한 3중 기능성 유산균인데요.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정상적인 세포 분열에 필요한 아연과 칼슘과 인의 흡수를 돕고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요한 골다공증 발생 위험을 감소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도 들어가 있어요. 여성을 위한 유산균이다 보니까 여성을 위한 레시피가 들어가 있는데요. 석류, 크랜베리, passion fruit, 셀러리, 아사이베리, prune, 알로에 arborescens, blackcurrant 이런 여성들에게 좋은 부원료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너뷰에 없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프로필 메틸 셀룰로스, 카제인 나트륨, 결정 셀룰로스, 이렇게 몸에 안 좋은 네 가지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 간편하게 개별 포장이 돼 있어서 필요한 만큼만 가지고 다닐 수가 있어서 좋고요. 그렇지만 산소, 습기, 빛은 차단해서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소중한 나, 소중한 여자친구, 소중한 엄마, 소중한 딸, 소중한 여성분들에게 하루에 한 포씩 권해드립니다. 이런 분들 드시면 좋아요. 원활한 배변 활동을 원하시는 분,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 불규칙한 식습관을 가지고 계신 분, 전부 나네. 여성에게 좋은 유산균을 찾으시는 분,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요거 나 먹어야겠네. 딸도 하나 줘야겠네. 착한 엄마야, 착한 엄마.
일본에는 아직도 대항 세력으로 인정하지 않고.
먹어.
Sorry ass DJ.